아, 요런 거 두 개 정도 주신다고?
네, 두 개에서 세
그래서 그게?
그러니까 뭐 4,000원, 5,000원.
예.
예. 필요해요.
반 마리 가져왔을 때 한 마리.
일반 개인 도살장에서 잡는 거는 살을 다 빼서
보성 녹돈이라고.
네.
녹차 먹인 돼지거든.
지금 마장축산물시장 서문을 마주 보고 있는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2시경입니다. 소오는 날에 들어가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이거 두 개씩.
서비스가 끝내주는. 아, 요런 거 두 개 정도 주신다고?
네, 두 개에서 세 개.
두 개, 세 개.
이제 차돌도
잠깐. 이게.
하나에서 두 개씩.
요것도 하나에서 두 개, 그냥 양을 많이 사가지고 두 개.
네, 하나. 네, 이제 인원수에 따라서 이제 맞춰서 뭐 기본으로 두 개 정도는 드리고요.
뭐. 아, 예. 17,000원, 100g.
네, 17,000원인데 지금 현재 할인해서 15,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아, 100g에.
네, 10% 지금 할인 중에 있어요.
아, 10% 할인 중. 예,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요거? 한우 모듬.
네, 한우 모듬이고요.
이거 뭐가 들어가 있어요, 안에?
새우살 들어간 꽃등심이랑 채끝이랑 살치살, 업진살, 갈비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로 들어간 모듬이에요.
예, 예, 예. 몇 가지예요?
그래서 선호도가 다 좋은 거라서 되게 맛있어요.
아, 그렇게 해서 100g에 17,000원인데 이것도 10% DC 할인.
10% 할인. 네, 네.
네네. 네.
꽃등심이고 4인에서 5인 먹을 수 있는 모듬이고요.
음.
새우살 들어간 꽃등심, 채끝, 업진살, 치맛살, 살치살, 갈비살 이렇게 살, 치맛살, 살치살, 업진살, 꽃등심, 채끝.
아, 예. 네, 그렇게 다섯 가지.
이거는 지금 7가지예요.
일곱 가지? 맞네.
네, 많이 들어가 있어서.
예, 예. 그 15만 7,280원이네.
네, 10% 할인해서 1kg 넘는 상품이에요.
아, 그렇구나. 예, 예.
2인 모듬이고요.
네.
그다음에 새우살 들어간 꽃등심에 채끝살, 살치살, 업진살, 갈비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것도 10% 지금 할인 중에 있으니까
음. 아, 그러면 몇 가지예요, 이것도?
지금까지 소오는 날이었습니다.
이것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로 들어가 있는 모듬이에요.
아, 그렇구나.
지금 보시는 저 앞쪽에 손님들이 계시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중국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인가? 대만? 어.
요즘 마장축산물시장에서는 중국어, 영어 등 외국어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좀 해주시고, 어우.
아, 여기 한우고기 채끝, 살치살, 갈비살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좋아하는 살.
그럼 몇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얘는 지금 세 가지 들어있고 접시마다 다르게 들어있어요. 이게 제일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육즙, 고소한 맛, 단맛 제일 많이 찾는 거예요.
그렇구나. 근데 사장님, 여기가 사람이 손님이 제일 많대.
네.
그거 왜 그런 거예요?
아, 저희가 오래 하다 보니까 단골 손님들이 많아서 <laughs>
고기가 달라서 그런 거 아닌가?
시장 고기는 다 맛있어요. 근데 저희 손님 사장님이 그 손질을 깔끔하게 하고 고기를 좀 좋은 쪽에 쓰고 합니다.
아, 예. 아, 이게 한 43년? 역사가?
네, 우리 83년 넘은 건 정확히 저도 직원이라. 네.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자연축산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양지축산 부산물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볼량.
골량?
응. 이거는 볼량이고 양이고.
양이고, 예, 예. 그 가운데 거는?
요거는 막내장.
막내장. 그건 가격이 어떻게 돼요, 요거는?
요거 3,000원.
요거 3,000원, 요거는?
응. 요거 4,000원.
요거는?
4,000원.
4,000원, 요거는?
요것도 뭐 4,000원, 5,000원 그래.
이게 부위에 이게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내장탕 하는 거.
아, 그러니까 소 어디에 들어가, 이게?
또 내장.
내장에 어디 부위?
내장이 똥꼬하고, 요거는 밥 넘어가는 줄.
그렇구나.
응, 요거는 육창, 곱창.
아, 유창.
요거 같이 다 섞어서 내장탕 끓이는 거예요.
예. 그 얼마, 그래서 그게?
그러니까 뭐 4,000원, 5,000원 한다고.
아,
요거는, 요것만 사면 4,000원이고, 요거 요렇게 같이 요렇게, 요거 하나에다 요거 이렇게 사면은, 같이 사면은 그냥 3,000원씩 줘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예.
그리고 우리는 깨끗이 빨아놔서 집에 가서 안 닦고 그냥 삶아서 먹으면 돼.
예. 아,
이거 깨끗이 완벽하게 닦아놔.
아, 그래요?
요거는 천엽.
사모님, 여기, 처녀.
천엽 요렇게 깨끗하게 해놨어.
아,
집에 가 안 닦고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먹는 거야. 어?
가격은?
한 3,000원. 그냥 먹어, 이거. 이렇게.
근에 3,000원 아니면 600g?
그네 3,000원.
근에 3,000원.
키로는 5,000원이고.
요것도?
이렇게 먹어도 돼.
아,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렇게 깨끗이 해놨어.
저 곱창은요?
이건 날거 먹는 거.
아, 요거 날고, 요거 날고, 그 다음에 요거,
응. 이거 날걸로 먹는 거. 저기 뭐야. 구이곱창으로 손질 다 해놓은 거.
아, 손질 다 했어요. 그래서 얼마예요?
요거는 10,000원짜리도 있고 12,000원짜리도 있고 기름을 붙이면은 8,000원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 이거는 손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값이 틀려.
아, 그래. 그 가격이 다르다고?
그리고 곱창 질이 좋냐 안 좋냐에 따라서 값이 틀리고.
사모님, 요거 조금 잘라서 먹어, 잡숴보세요, 조금만. 아, 날거 먹는 거 아니야, 날거.
이거 이만큼 깨끗해서 날걸로 먹는 거야.
아, 손질 안 하고 사가면 이렇게 먹는 거네.
기름 소금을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
예, 알겠습니다. 예.
날걸로 먹는 거.
아, 예, 예, 예.
한 마리거든요.
야, 엄청나다. 한 마리분.
소머리 한 마리분이라고 합니다.
야,
이게 한 마리.
아, 일부러 찢으시네.
이게 한 마리 삶는데 6만 원 싸지.
뭐가, 어떻게 6만 원이 돼요?
삶아서 썰어서 주는 데가 한 마리 싸기 6만 원이라고. 삶아주는 싸기.
아, 공임이?
응.
한 마리나 반마리나 삶아서
아,
이게 한우. 한우라는
먹기 좋게
야,
표시야 이게.
썰어서 택배를 보낼 때에 공임을 6만 원 받는다고 합니다.
가만있어 봐. 한우. 어,
요거는 현재 햇바닥 있는 거고.
예? 아, 요거 혓바닥.
응, 햇바닥 있는 거고. 응,
혀 있고,
한우. 여기 한 마리예요. 이게 한 마리가 암소는 조금 나와요.
한 마리에? 예. 두 개,
한 마리가.
어, 아, 예, 예.
한 마리가 뭐 20, 뭐 12kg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황소는 뭐 17kg, 18kg, 뭐 작은 거는 뭐 10, 뭐 22kg까지 있어.
아, 그럼 이제 이게,
이게 크고 작고에 따라서 값이 차이가 있어요.
아,
아니, 원 요거 요대로 하면은 한 마리를 다 가져가면은 1kg에 6,000원, 6,000원 주고,
예. 아, 키로당,
뭐가 6,000원이에요, 1kg.
아니, 1kg에 10,000원, 한 그릇에 6,000원, 한 그릇에 6,000원.
아, 한 근에 6,000원? 아, 1kg에 10,000원.
그리고 한쪽은 햇바닥이 없고, 요거는 햇바닥이 있단 말이에요.
어, 아, 예.
이 햇바닥 있는 쪽은 12,000원인데 11,000원에 줘요.
키로에,
예, 키로에.
반 마리 가져가서 한 마리.
음,
근데 한 마리를 다 가져가면 그냥 10,000원에 주는 거야. 키로에.
네네네네.
그리고 이게 한 마리를 삶은 싹이 6만 원이야.
아,
반 마리를 삶아도 6만 원, 한 마리 삶아도 6만 원.
삶는 가격이, 아,
싹이. 응, 삶는 싹이.
집에 가서 삶으시면 아무 상관없고요.
응, 집에 가서 삶아서 먹으면 또 되는데, 이제.
아, 예, 예. 그러니까 삶아주는 이제 그 요금이라 할까?
그리고 삶은 싹.
쌍만 받는 거지.
삶아서 썰어서.
아, 썰어서까지 해서 이제 가면 먹을 수,
그게 6만 원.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는 요새는 여자들이 그거 안 하려고 그래요.
안 하죠. 그러니까 가서 먹을 수 있게끔 해주는데 얼마, 시당 6만 원, 총 금액이,
그러니까 네, 6만 원. 응. 총 금액이 이제 요거는 키로수대로 17kg짜리면 10만 원, 20kg짜리면 20만 원, 12kg짜리면 12만
키로수대로.
지금까지 양지축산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요거 키로수대로 가는 거예요.
부산물 가격을 알아보았습니다.
아, 예. 그대로 제가 해드릴게요.
거기다가 이제 6만 원 추가, 택배비 추가.
여기는 우진유통입니다.
어, 우진유통.
등심 채끝, 무채, 치마,
예. 아,
갈비, 살치
아, 몇 가지예요, 그래서?
한 7가지.
그래서 얼마예요, 그게?
17만 원.
17만 원? 몇 킬로인데, 다 해서?
900g 조금 넘어요. 1kg 가까이 돼요.
900g? 아, 그게 17만 원이네.
네.
네네.
보성 녹돈이라고 녹차 먹인 돼지거든요.
네. 아, 아, 그렇구나.
냄새도 덜하고 맛있어요. 세척 손질 초벌까지 다 돼 있어서 집에 그냥 가져가신 다음에 한 5분 10분 해동하시고 뭐 전골에 넣어 드셔도 되시고 아니면 바로 구워 드셔도 돼요.
아, 예. 어, 가격은?
가격은 작은 팩이 500g에 35,000원, 1kg에 70,000원.
아, 7만 원. 그 다음에, 요거 뭐야? 요거 족발. 족이네, 이거. 한우 족이네.
우족하고 사골은 개당 25,000원이에요.
지금까지 우진유통이었습니다.
아, 그래.
키로수 상관없고.
요거는?
요거는 꼬리 한 벌에 15만 원 하고 있어요.
아, 그.
조양축산에서 소머리 크기와 가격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혀. 야. 이 혀만 얼마야, 이게?
4만 원, 4만 5천 원.
야, 요게 이제
한우로. 젖소는 4만 원 주면 사고요. 이거는 이게 이제 오른쪽 뺨.
한쪽이죠, 이게? 두 개 중에서. 오른쪽.
오른쪽 뺨. 이게 살이 이렇게 많아요.
어,
농협 거라요. 일반 개인 도살장에서 잡는 거는 살을 다 빼서 양지로 붙여요. 근데 이거는 농협 거라요.
아,
그래서 이렇게 많아요.
어.
보세요.
여 볼살이 어디 있어요, 볼살?
이게 볼살이에요. 이게 볼살. 이게 볼살이라고.
고개 볼살. 여기 볼살. 여기, 혓바닥이고.
이거 혓바닥. 그리고 또 머리 뼈가 있어요.
그래서
한 마리 사시면 머리 뼈도 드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얼마, 전부 다 20만 원인가 19만 원인가 20만 원.
이거요.
예.
이거는 19만 원짜리고요. 또 20만 원짜리가 있고 또 17만 원짜리도 있고 16만 원짜리도 있고.
아, 그건 가격이 여러 가지나.
크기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 다른 거예요?
지금 소머리 해체하고 있는데요. 보기가 안 좋아 가려서 죄송합니다.
사장님 이렇게 작업해서 이게 20만 원이든가 19만 원이든가요? 20만 원. 저 혀까지, 볼살까지 다 해서요? 이게 돼지꼬리, 돼지꼬리.
돼지 전부 돼지. 예.
이거 얼마씩 하는 거예요?
3,000원 키로에.
키로에. 그 다음에 요거 뭐예요, 이거는?
족발.
족발은 얼마예요?
그거는 13,000원.
아, 요거는
그건 돼지갈비.
얼마예요?
그거 10,000원.
10,000원. 키로에.
하나 3kg.
아, 한 봉지?
예.
아, 그 다음에 이게 등뼈 같은데?
그 감자탕.
감자탕용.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거는 2,500원.
키로에.
예.
아, 키로에. 아, 야.
고기는 띄고 해주는 건 아니죠?
아, 면도 다 해가지고, 아이고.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